둘 다 간판은 다 괜찮은데? 김치 맛있어? 깍두기가 맛있어 그래. 저희 조회수 나온 거 보고 좀 하면 안 돼요?
크게 없잖아 사실.
그 오늘 저번에 우리가 청주에 가가지고 남혁이가 순댓국 엄청 좋아하니까 순댓국 투어를 한번 하자고 했었잖아. 어차피 남혁이는 지가 좋아하는 순댓국이 있는데 그걸 우린 다 먹어봤잖아. 그러니까 영호랑 나랑 각자 한 개씩 추천하는 데를 가서 먹어보고 선택을 하는 거야. 뭐가 더 괜찮은지. 그리고 나온 순댓국이랑 비교해서 뭐가 더 난지까지.
나오미 지금 최애예요?
지금은 최애래.
제
그러면은 출발하는 걸로 남혁이 차로 출발하자.
이런 말 되나? 뭔가 다 망해가는 느낌인데?
여기에 무슨 순대거리가 있대.
여기가 동인천 순대거리 있다는 얘기 이번 처음 듣네?
음.
나도.
근데 내가 혹시 몰라서 두 군데를 알아왔거든? 하나는 인천 순대,
어, 정말 되게 인천을 대표하는 느낌인데? 그리고
하나는 별미 순대.
어, 이름 다 잘 지었다.
가게 분위기 보고 들어가야지.
어, 그치.
맞지? 가게 버프.
문, 문을 보고 들어가, 문을.
다 그런 거 있지 않나?
아,
간판이랑 분위기 보면 맛이 느껴지지 않아?
약간 그런 게 있지. 인천 순대, 별미 순대 저기 두 개가 있어.
둘 다 간판은 다 괜찮은데?
뭐로 갈래?
아, 이렇게 쓱 지나가면서 사람 많은 데 가야지. 여기가 그래도 한 명 있네?
여기가 좀 있네. 여기?
오케이.
들어가. 좀 찍고 보고. 드세요.
김치 김치 맛있다.
야, 맛있겠다. 김치 맛있어? 깍두기가 맛있어 그래.
깍두기는 없는데. 아,
음. 먹어봐. 맛집이다.
아, 네 스타일이야?
백 퍼센트는 아닌데 팔십 퍼센트 이상이야.
아 근데 심사할 때 그거 생각해야 된다. 이건 배고픈 상태에서 먹는 거라서 버프가 있어 내 생각에.
아, 오케이.
뭔, 뭔 말인지 알지? 근데 그건 배부를 때라서, 그리고 두 번째 가서 맛의 난이도가 확 줄어들 거야.
어쩔 수 없어.
그치? 그냥 그거 생각하고 평가하라는 거지 내 말.
감사합니다. 마늘이
어, 내 건 안 보였는데 들어가 있었네.
어허. 맛있다. 맛있어? 미소가 지어지는 맛이군. 근데 생각보다 깔끔하다. 그래서 좋아.
먹는 방법이 있어. 이거는 반, 반 정도 먹고
흰밥 먹는 거.
구성을 먹고, 어, 나 그냥 말아먹는 거야.
형이 왜 맵다 그런지 알겠어. 먹을수록 약간 그 알싸한 향이 맵다기보다.
마늘 향 같아. 음, 마늘.
이거지. 아, 남이 너무 진짜 빠르다. 안 뜨겁나 봐. 고기 엄청 많다.
어?
고기 엄청 많다.
나 꽤 먹었는데. 어우, 잘 먹었다. 아, 잘 먹었다.
가자.
여기의 특징은 뭐야? 입술이 얼얼해 약간.
마늘이 들어가서 그런가?
마늘 때문에.
아, 근데 난 베이스가 좀 매운 것 같긴 한데.
맵다기보다 알싸한 느낌이었어 나.
마늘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먹으면 먹을수록 깊은 맛이 느껴지는 것 같긴 해.
어쨌든 일단 괜찮긴 했어.
어, 괜찮았어. 어, 어, 세상에 최고의 맛이다라고까지 말 못하겠지만 어쨌든 맛있었다. 다음에 또 올만하다.
일단 사무실 가서
분위기가 근데 약간 술 먹어야 될 것 같은 분위기야.
약간 그 음료수 시키니까 사장님 음, 음료수 약간 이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아, 제 소주 시, 아, 아 힘들고요.
영어 거 먹으러 출발합시다.
그 뭐 위치가 어디라고요? 아, 여기도 유명하지.
인천 사골 순댓국?
알아?
난 알아.
가봤어? 가봤다고?
어, 내가 또 순댓국 좋아하잖아. 갑시다. 과연 내가 이 순댓국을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이렇게 배가 나서안처럼 불러와 있는데.
거기가 양이 많았어.
근데 또 그런 생각이 들어. 그렇,
어, 고기가 너무 많았어, 고기가. 그래서 좋았는데, 그러니까 이게 뒤에 먹는 사람 추천 집은 맛이 없을 수밖에 없다니까 지금.
아니 근데 맛있는 거는 어떻게 해도 들어가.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배가 부른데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진짜 맛집. 네이버 리뷰 구백구십구 개 업적.
오, 개 많네.
일단 뭐 바로 이동하시죠.
응.
내가 종류가 다양해 여기. 막 봐봐. 얼큰 김치 순대, 내장 순대.
이걸로 한번 해봐야겠다.
얼큰 순한? 그럼 나도 얼큰 순한.
그거랑 그 순대.
반찬 좀 가져올게.
한자 여기 있는데?
아, 이건 셀프더라고.
한번
그게 뭐야? 아, 비?
비. 음.
맛있어?
어, 딱 내 스타일이야.
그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점심 점심 먹고도 만약에 이게 맛이 있다고 하면은 여기가 진짜 맛집이지 않을까.
순대는 여기가 더 맛있어.
그래?
응.
야, 이거 다른데 이거? 여기는 그 분식집 문제 아닌데?
어, 이거 살짝 얹어서 먹어봐. 식감이 두 개가 재밌으니까. 또 먹으니까 들어가네.
아, 이거 안 보이네. 진짜 맛있다. 아니 먹기 전에는 아 도저히 못 먹을 것 같다 이랬거든? 아니 먹으니까 들어가지는데 그냥? 아니, 오히려 더 잘 들어가는데?
아, 얘가 이겼다.
거짓말하지 마.
먹어봐 한번.
어. 콩나물이 들어가 있네?
된장 시키고. 된장이 훨씬 맛있다. 내 입맛.
아, 그러네.
아,
이게 훨씬 맛있네.
지금.
이건 이게 훨씬 맛있어.
된장은 특색이 확실히 있네. 아, 다 좋은데 콩나물 나 싫어한단 말이야.
콩나물? 이거 얼큰으로 따지면은 그 집 아까 그 집이 난 것 같고 이거 내가 이- 내가 이거 시켰으면은 이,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진짜 어쩔 수 없이 나훈이 훨씬 앞선다.
아, 그 나온이 밸런스가 훨씬 좋아, 좋은 것 같아.
깍두기 빼도?
아, 난 깍두기 빼면 좀 모르겠어. 근데 오히려 지금 하루에 두 군데 먹어보니까 나온이 훨씬 나은 것 같아.
어.
원래는 그냥 긴가민가 하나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아.
아니 근데 또 내일 만약에 내일 점심 나온이다 이러고 내가 나온 가면 아씨 또 별론데 이럴 수도 있어.
내일 점심 나온이다? <laughs> 아, 왜 이렇게 빡세냐? 근데 내가 느낀 게 음식에 웨이팅이 있는 데는 거짓말 안 하는 것 같아. 나는 라운도 그렇고 얘랑 그때 짜장면집 갔는데도 웨이팅 한 십오 분 기다렸거든. 아, 웨이팅은 맛의 지표야, 내가 봤을 때. 기다린다? 음식 맛있다.
그러면 오늘 점심이 나 얘가 나?
아, 나는 점심이 나. 깍두기가 거기 더 맛있었어.
너무 사이드에.
사이드 진짜 키. 순대도 순대가 거- 여기가 더 맛있긴 한데. 그냥 순대도 사실 당 순대는 그 약간 찜의 기술에 따라 좀 달라지지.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얘는 결국에 깍두기 맛집에서 찾으면 달라지는 거 아니야?
그치.
순댓국 맛집을 찾을 게 아니라?
그치.
어우, 잘 먹었다.
배불러 일어, 일어납시다.
어쨌든 너 일 등이 나오냐?
어, 지금 내 데이터상 일 등은 나은이야. 내 입안에서 평가하는 건 나은이 일 등이라고 말을 외치고 있어.
아, 근데 순댓국 때문에 아니잖아. 깍두기 때문이잖아.
깍두기에 대한 밸런스도 중요하지. 우리 그 <laughs> 흑백 요리사의 안성재 셰프님 말하잖아. 아무리 음식을 맛있게 해서도 밥의 밸런스가 안 맞으면 싫다고. 이게 안 맞으면은 별로야.
그래서 그럴 수 있어.
어. 그러니까 이거에 깍두기는 내가 봤을 때 순댓국에서 엄청 큰 밸런스의 킥이란 말이야. 그거 있어야 돼.
근데 난 거기 깍두기 사실 별론데. 깍두기. 김치가 거기 더 맛있는 것 같은데. 그 깍두기가 너무 달아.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근데 달아서 맛있는 건데.
아, 그.
그러니까 이게 나는 깍두기를 먹을 때 기준이 이거야. 내가 숟가락으로 퍼서 국물하고 같이 먹냐. 이게 되는 깍두기가 있고
어 그러니까 이 형이 나옴을 가면 젓가락을 안 써.
숟가락으로 퍼먹어.
숟가락으로 퍼먹거든. 국물이랑 같이.
그 이게 같이 자작자작하게 이게 깍두기랑 올라가서 국물이랑 밸런스가 딱 맞게끔 퍼서 입안에 넣어야 돼.
어.
다음 편은 돈가스야.
일단 이거 어 저희 조회수 나온 거 보고 좀 하면 안 돼요?
아 근데 돈가스는 크게 없잖아 사실.
그러니까 이게 좀 우리 조회수 좀 빨면 내가 이해하겠는데 좀 한 삼백 정도만 나온다면 저는 돈가스든 뭐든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좀 힘들긴 하던 거.
여기야. 여기가 최고야.